에비앙 근처 캠핑장 글램핑 이 박을 잘 했고 저희는 이제 안시 쪽으로 내려가요. 아마 거기는 비가 안 오겠죠?
안시 사람들은 평일에는 안 쉬나?
<laughs> 평일엔 당연히 안 쉬지.
평일은 안 쉬고.
어, 여기는 프랑스 안시인데요. 프랑스 사람들이 은퇴하고 나서 살고 싶은 도시 중에 하나래요.
그동안 안 쉬고 일을 했기 때문에 안 쉬러 가는 거예요.
봐봐. 안시 사람들은 안 쉬고 조깅하잖아.
이제 그만할까요?
<laughs> 아, 저쪽에 재래시장 열렸다. 여기 안시는 화요일, 금요일, 일요일마다 재래시장이 열린대요. 장 섰네, 장 섰어. 그리고 이 앞에 보이는 이 성, 이쪽이랑 이쪽 운하 사이에 섬이에요. 섬 위에 있는 성인데 과거에는 성주의 거주지였다가 감옥으로도 쓰였다가 지금은 박물관으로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앞에 레스토랑인데 저 문을 열고 나오면 바로 이렇게 개울이 흘러요. 우리나라 계곡 옆에 식당들 나와서 발 담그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 너 어디 가는 거야?
터미널 먼저 확인해 보라는데요, 아빠가?
아,
버스가 안 와 있으면 사실
여행 속의 여행.
야, 막 잘 있어. 아, 갔다 와.
정연아, 잘 갔다 와. 저 앞에 있는 호수가 안시호야.
네.
프랑스에서 두 번째로 큰 호수래. 호수가 예뻐서 아마 프랑스 사람들이 은퇴 후에 살고 싶은 곳이라고 했었나 보다. 역시 아름다운 장소는 배산임수다. 여기는 여름에 와야 될 것 같아요. 여름에 와서 여기서 수영하고 놀고. 호수 바닥인데 바닥이 바다처럼 모래로 되어 있어요. 바단지 호수인지. 여기가 사랑의 다리.
아, 네.
근데 여기에서 연인들이 키스를 하면 그 사랑이 영원히 이루어진다는 얘기가 있대.
네.
여기가 어딘지 알아? 몰라? 여기가 안시성.
안시성?
역사 시간 때 배웠던 안시성 싸움이 생각났네.
양만춘 장군의.
아, 그래?
응.
고구려였나? 기억이 안 난다.
그러게. 고구려 맞을 거야. 을지문덕이 살수대첩으로 수나라 몰아냈었던 거고, 안시성 싸움은 당나라 몰아냈던 거.
네. 어, 어, 기억났어요, 이제.
어. 야, 엄마보다 네가 더 최근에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 아니니?
역사 공부는 손등 찍게 돼가지고 저 고, 고일 때가 마지막이었을걸요, 거의?
너 고일 때랑 엄마 고일 때랑 엄마는 삼십 년이야.
엄마는 역사 선생님이셨잖아요. 안시 성을 들어가려면 네.
유료야.
이제 캠핑장 라이프 시작이구나.
자, 이제 제네바 아래쪽에 있는 프랑스 캠핑장으로 가자.
여,
제네바 근처에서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편하니까. 이런 골목길을 다니다니. 골목길 접어들 때 내 마음도 뛰고 있었지.
그런 노래가 있어요?
어.
어.
골목길 접어들 때에
트로트예요?
들어들어니 들어들어니. 아마 여기가 이번 여행의 마지막 캠핑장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박을 하고 마지막 하루는 호텔에서 잘 계획이거든요. 이번 백 일 동안의 유럽 여행의 마지막 campsite예요.
벌써 이른 저녁을 먹네.
음, 이렇게만 보면 여기 한국이야. 근데 어떻게 마트에 딱 교자 만두가 있더라고요. 마지막 캠핑이니까
역시 비비고가.
자, 만두라면입니다.
즐기자.
만두라면.
네.
오늘 완전 한식이네.
네.
우리가 다 갔다. 인터라켄 빼고는.
스위스 인터라켄이요?
네, 인터라켄.
아, 인터라켄이 뭐 어디랑 뭐 어디
융프라우, 융프라우.
그, 그 위치 사이에 있다 해서 뭐 인터라켄인 거 아니에요?
브리엔츠 호수랑 튠 호수 두 개의 호수 사이에 있어서 인터라켄이야.
라켄이 호수란 뜻이네.
영어로 레이크잖아.
네.
근데 스-, 독일어로는 Laken인가 봐.
음.
그게 호수야.
음.
고개 좀 들고 먹어. 너무 촬영 맞아 보여.
일단 팬에 마늘을
응, 너
볶다가 화이트 와인을 넣는 거야.
그래?
음.
어, 마늘 냄새 올라온다.
그리고 이걸 넣고,
우리 설명서 보고 계신 거.
음. 마늘을 넣고 화이트 와인을 넣고 이걸 넣는 거지.
아,
이게 여기에 에멘탈 치즈랑 그리에르 치즈가 두 가지가 들어있을 거야 아마. 연 김에 그리에르를 맛을 보자.
그냥 생으로요?
음. 우리 어제 봤던 그리에르에서 그 치즈 쫙 쌓여 있었던 거 봤잖아.
네.
그 치즈.
아, 그래요?
응?
그냥 모짜렐라 치즈 맛인데? 풍미 좀 있네.
맛있는데?
네, 맛은 있어요.
사과? 음, 치즈. 한국에도 사과 이거.
됐어.
화이트 와인.
맛있으면. 어, 너.
어, 어차피 이제 알코올은 기화해서 날아갈 테니까 결국 그러면 그냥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치즈를 넣어서 녹이는 거야.
너?
어,
다 넣어?
아니, 아니, 반만 해. 뭐, 이거 뭐 많이 먹을 거야? 아, 이거 뭐 이렇게 왕창 넣었어.
이제 약불에다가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저어주면서 눌러붙지 않게.
그리고 살짝 레몬즙을 넣는 경우도 있더라고.
레몬 우리 그거 있잖아.
리몬첼로?
어, 그거 조금만 한 두어 방울 넣어.
어, 꼬링내가 오- 꼬랑 꼬랑내가 올라오는데. 이탈리아 가서
우리가 이걸 아마 아말피에서 샀을 거야.
네, 그러겠죠?
응. 이거는
어, 레몬 냄새.
됐어.
살짝. 이 레몬이 꼬랑내를 잡아주나 봐.
꼬랑내도 염기성인가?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그 암모니아가 염기성인데 화장실에서 나는 냄새나 꼬랑내나 염기성, 그걸 이 레몬 산성으로 잡아주는 거.
네, 네, 네.
일리 있다.
이야, 이제 제대로 됐다. 뭐 찍어 먹을 거 뭐 있어?
여기 사람들한테는 바게트가 그냥 쌀이겠어요?
김밥이야, 김밥.
김밥이.
응. 아침마다 이거를 사서 먹잖아.
이야, 퐁듀. 됐습니다, 퐁듀.
한번 먼저 드셔보시겠어요?
이야, 이제 뭐.
꼬챙이 껴서 먹어야지.
꼭 찍어서 그냥 찍어 먹으면 되지.
퐁듀가 꼬챙이란 뜻이래.
그냥 먹어요. 맛 어때요?
맛있어. 자,
아, 원래 그렇게 먹는 거예요? 이게 찍어가지고 열심히
음, 이렇게.
먹어봐.
찍어 먹을게요. 엄마 한번 맛 드셔보세요. 엄마가 한번 맛을 리뷰해보세요. 맛이 어떤가요?
음. 일단 맛은 나쁘지 않은데 전통 퐁듀를 안 먹어봐가지고.
네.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전통 퐁듀잖아.
근데 맛은 괜찮아.
그래요?
맛있네, 안 짜고.
이걸 근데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
얘랑 김치랑 먹으면.
느글느글거려요? 기- 김치랑 같이 <laughs> 먹으신데.